아, 초롱형도 에이, 역시. 오르막길 차가 힘들어 하잖아. 들리지?
어, 그러네. 풀악셀이야?
풀악셀 아니야. 반악셀.
반악셀?
어, 잡았네.
뭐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이게 처음 보는 고기인데?
이 저건데?
어이구!
아니, 버리면 아니고. 저거, 은어류야. 비늘 많고 한 거, 저 기수역 왔다 갔다 하는 은어 같은 거. 아니, 외래종 아니고.
이게 뭐지?
꼭 민물 갈견이 같다. 생긴 게. 입은 큰데. 어? 잠깐만, 이거 저거 아니야? 이빨이 있어. 이거 이빨 보이죠? <laughs>
이게 뭐지?
입이 언더고 비늘 있고, 이거 아시는 분? <laughs> 해야되님 어서오세요.
게르치.
그렇지. 입이 언더고, 얘가. 이빨 있고, 진짜 생긴 거는 비늘을 하고, 저거는 진짜 민물 갈견이 같다. 아, 이게 게르치예요. 게르치는 제가 한 번도 못 봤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이거 쫓아온다, 저 밑에.
이렇게 해서 딱 프리 폴링 해봐. 몇 번 하다 보면 그냥 물어버려.
어, 맞네.
와, 이거 또 물었네.
나도 잡았다. 똑같은 놈.
내 거 집게 꺼내줄게. 그 숨어. 냄새 많이 나.
지금 얘네들이 베이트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 차 바로 앞에 있잖아. 갖고 올까?
뭘 가지고 가?
잘 쓸게. 서희가 내준대, 이거. 예. 왜 보면 저거 같기도 하고.
황줄돔인가 그건가?
어?
이거.
그 예쁘장한 노란색 그 줄돔 있잖아. 그거 도랑기.
걔는 열대어종 아니야?
응, 열대어종. 히트.
나이스.
어, 뭐야, 치구가.
갱뱅이?
어?
고등어?
야, 사이즈 크다.
조심, 조심, 안 빠지게. 어? 고도리?
아닌데?
옆구리?
이 뭐야? 청어다.
꼬치고기 아니야?
꼬치고기는 저거고, 빨간 주디.
걔가 꼬치고기야.
얘 꼬치고기야? 이거, 이런 거 나온다? 아, 꼬치고기 맞아요? 아, 이거 맛있대.
맛있대?
응.
맛있다는 얘기 있더라.
아, 꼬치예요? <laughs> 자꾸 꼬치꼬치 <laughs> 그만해! 아니, 부산은 여기에 저거 쿠로시오 회로 그것도 봤잖아요. 그래가 <laughs> 이게 한 마리 10,000원이라고요.
그게?
아, 그래요? 이거 어디 빼노?
여기 그, 달려있어.
와,
그 비싼 거네?
근데 안 가져갈래. 부산이라서. 아, 근데 이거 꽁치처럼 생겨갖고 신기하다. 솔직히 저 이거 처음 봤거든. 얘 죽을 것 같으니까 빨리 보내줄게요. 비늘 다 벗겨졌다. 물고기도 비늘 벗겨지면 죽어요. 감염돼가. 이빨 언더고 이빨 있고 비늘도 많고. <laughs> 냉동사례. <laughs> 아, 그래요. 아, 하여튼 이런 고기도 있네요. 근데 사딘 씨, 와, 씨.
아장났지?
없어. <laughs> 아작이 아니고 사딘이 없어. 삼켰나봐. 어, 히트. 서해도 히트. 똑같은가 이가?
몰라, 멀리서 물었어.
그니까 아까 나도 멀리서 물었어. 저쪽에서 물었어. 오나?
오우, 오, 똑같은 거. 오늘 사이좋게 일소씩 하네.
뒷발을 제대로 물었네.
서희는 메탈.
빨리 살려줄게요.
저희가 보여줄 때 저희가 겨털을 보여드리려고 이게 팔 드는 거 아니고요. 라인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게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땀이 많이 나가지고.
<laughs> 겨땀 파크 보여드리려고 이래 드는 게 아니고. <laughs> 볼락 락피쉬 그냥 일반적인 거라 가지고. 히트. 근데 작다. 아까 갱갑다. 야옹 야옹. 꼬치고기다 꼬치고기다. 짜잔.
나 잡는 거 보고 나한테 왔는데.
<laughs> 네, 봐요. 빨리 이거 하니까 바로 붙네. 고양이 온다, 고양이 온다. 고양이 보여줄게. 야옹, 이리 와. 야옹, 야옹. 자는 집이 정갑다. 히트, 서희 히트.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또.
오, 빠졌어.
아! <laughs> 또 히트, 또 히트.
천천히 침착해, 침착해,
히트님 본방은 저기 메이저 유튜버. 침착해. <laughs>
해지마.
야, 이거 메탈 튀어오르면 내 얼굴 맞겠다.
살살 감고 있어.
고추고기네. 아, 메탈에 잘 올라옵니다. 서희 히트. 야, 곁단 보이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야 돼.
이거 매너 포즈.
자, 들어봐봐. <laughs> 내가 가르쳐줄게. <laughs> 아니요, 전체적으로 금어기가 8월 1일 날 풀리는 거예요. 서희 히트.
아, 뭐야, 메탈로 감기만 하면 좀 보네.
빠른 액션에 그러면 그거 안갑다.
메탈 해라, 너도 그냥.
메탈이 문제가 아니고 이 라인은.
아, 정말 좋아요. 미안. 이건 내가 미숙했다.
내가 유튜브 올린다. 효과음 나가. 매, 그, 목이, 씨. 풀릴 것 같은데. 잠깐만요. <laughs> 내가 낚시 안 해도 네가 분량 다 뽑겠단다. <laughs> 태공이가.
태공이 여태 출발 안 했어?
왜 이래 약해져서 다들. <laughs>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어?
야, 이거 써, 이거.
뭐야? <laughs> 걸렸나? 뭐야? 이거 한 7g 아이가?
어?
7g 아이가?
그 메탈?
응.
10g일걸, 아마? 너무 무겁었나?
재밌는 거 어떤 거 있을까요? 솔직히 낙방에, 낚시에. 아따, 1호로에 7g 묵직하네.
그거 10g 던질 수 있는 노드 건데?
그래.
아유.
분량 뽑으려면 솔직히 잡아갖고 제가 먹방까지 해야 돼요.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지금 뭐 직장 그것도 있고 시간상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와.
그렇죠.
야, 이거 재밌는데? 실치 못지 않은데?
마이크가 니 쪽 가고 있어가지고 저 많구나.
더 던진다.
히트.
아, 씨발. 아, 왜 다 자꾸 빠지지?
왜 그래?
오, 드랙 소리. 지금 애들 몰려있는 데 있어요.
야, 너는 그 뽀락대에서 손맛 더 좋겠다. 잉?
<laughs> 자, 계속 나온다.
썸네일 좀 해.
아!
어? 그 유튜브에 쓸 썸네일.
아니야, 고기 잡았는 것보다는 이런 고기가 있었네 하면서 궁금증을 유발하는 게 나아. 응? 꼬치고기. 예. <laughs> 자, 요거 잡고 올라옵니다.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맛있어 보이긴 한다. 제가 봐도 꽁치랑 비슷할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의외로 얘가 손맛이 괜찮아.
응. 지금 메탈 지금 10g 쓰고 있거든요. 이거 <laughs> 그건 크네요, 카레님보다.
인정.
와, 액션 봐라. 꼬리 흔든 거 봐라.
이거?
씨. 응. 날리고 이럴까.
이게 이런 액션이 나오고 잘 멀리 날아가려면 앞에는 얄쌍하고 뒤가 뚱뚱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 잘 흔드는 거.
그래야 액션이 꼬리가 샬샬샬 잘 흔들고 멀리 날아가.
그러니까 이거 후반부에 꼬리 부분 뭐 무거운 거?
어?
꼬리 부분이 무거운 거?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보면은 머리는 얄쌍하고 꼬리가 뚱뚱한 거.
아, 무게 중심이 꼬리에 가 있는 거.
그래야 멀리 날아가고 액션이 좋아, 감을 때.
왜 그래 어렵게 생기게 설명해. 왜요, 막수님? 서희형 또 교육방송 시작이네. <laughs>
내가 여기서 처음에 시작했잖아.
이제 없네. 갑시다. 자, 오늘 락피싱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수달도 들락날락 해가 더 이상 입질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이제 부산 내항에서 이렇게 재미난 낚시 했습니다. 매니저랑 가는 길에 라이브 끄고 안전하게 존내 밟아 갈게요. <laughs> 가자마자 씻고 싶다 진짜. 아, 네, 더운 한낮에는 솔직히 지금 낚시 정말 힘듭니다. 힘드니까 너무 아무리 열정도 좋지만은 자기 몸 생각하면서 땀이 안 나는 사람들도 갑자기 쓰러지는 게 지금 현재 날씨예요. 기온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내항에도 우연치 않게 또 제가 포항에서 못 보는 어종을 지금 잡게 됐는데 손맛은 멋집니다. 제가 라이트대로 잡으니까. 예, 메탈 지그 15g 안팎으로 사용하시고 해보시고, 여름 어종이에요. 저거 보니까 뭐 겨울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희는 철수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각자 집으로.